극한의 다이어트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선생님이 생각하시기에 딱 5kg만 뺄 수 있는 그런 효율적인 방법 어떤 게 있을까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정제 탄수화물을 끊는 거죠. 빵, 떡, 면, 과자, 액상과당, 그리고 과일 주스 같은 이렇게 단당류 위주의 음식들은 혈당 수준을 많이 올려서 인슐린 분비를 많이 나오게 하고, 그래서 우리가 살이 찌는 거거든요. 요것만 끊어도 한 50% 정도의 다이어트는 성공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거든요. 두 번째는 단백질 섭취예요. 이렇게 탄수화물을 줄이면서 단백질을 고단백 식품으로 아주 잘 드셔야 돼요. 동물성, 식물성을 골고루 잘 드시고요. 식물성 단백질 2, 동물성 단백질 1로 해가지고 이렇게 뭐 계란이라든지 닭가슴살, 콩류라든지 버섯 이런 것들을 아주 잘 조합을 해서 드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수면이에요. 여기 왜 수면이 들어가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다이어트를 결심하는 순간 수면을 정말 잘 취하셔야 됩니다. 밤에 운동을 하기 위해서 수면 시간을 깎아먹는다, 이건 저는 정말 옳지 않다고 생각해요. 오히려 잠자는 시간은 확보를 반드시 해 주시고요.
네.
운동은 그 전이나 후에 배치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 잠이 이제는 운동보다 더 상위의 레벨로 이제 올라왔어요. 수면은 왜 중요하냐면요, 우리 현대인들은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기 때문에 수면 시간마저 놓치게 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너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 스트레스 호르몬이 내장 지방을 더욱더 쌓게 만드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 두 번째는 이제 잠을 자게 되면 성장 호르몬이 10시부터 새벽 2시까지 나오는데, 이 성장 호르몬이 대사를 다 정리를 해주고 식욕조절 호르몬을 정리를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잠을 못 자면 다음날 또 단게 땡기고 평소에 먹지도 않았던 라면 같은 게 막 땡기는 거예요. 그리고 운동이 차지하는 비율은 식사나 음식이 8 내지 7, 그 다음에 운동이 2 내지 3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다고 운동의 중요성이 떨어지니까 운동을 안 한다, 이건 아니에요. 우리가 운동을 하고 나면 상당히 기분도 좋고 에너지가 넘치잖아요. 이런 다이어트를 지속할 수 있는 의지를 줍니다. 우리의 몸과 정신을 건강하게 만들기 때문에 운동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운동은 다이어트의 목표를 세웠다면 이제 자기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시작을 해서 점점점 강도를 높여서 운동을 하실 것을 권장을 드려요.